오늘 본문은 족장 시대의 이야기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아직은 그 민족이라는 형태가 이루어지기 이전에 믿음의 사람들, 그 믿음과 삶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오늘 우리 본문의 주인공이 되는 야곱과 에서가 등장하기 위해서 이십 절에 보니 이삭이 리브가를 아내로 맞이하게 됩니다. 흥미로운 것은 이삭 자신 역시 하나님의 기적으로 태어난 사람이다 라고 한다면 이삭의 아내 리브가도 임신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다가 이삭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그의 아내가 임신하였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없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은 임신과 출산이 인간의 영역이다 말하지만 성경은 모든 생명의 탄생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주관하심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주 놀라운 것은 이 임신이 일반적인 임신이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쌍둥이 아기들이 서로 싸웠다라고 말씀합니다. 굉장히 격렬하게 배 안에서 싸움이 일어난 것 같습니다. 엄마가 얼마나 고통스러웠겠습니까? 그 일이 너무나 이상해서 리브가가 이렇게 말합니다. 한글 성경은 내가 어찌할꼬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내가 어찌할꼬. 어떤 영어 성경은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났는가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태아가 너무 격렬하게 싸워서 도저히 감당할 수가 없었고 도대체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났는가를 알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십이 절 하반절에 보니 여호와께 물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리브가가 물었을 때 여호와께서 아주 특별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십삼 절에 보니 두 국민이 내 태중에 있구나. 두 민족이 내 복중에서 나누이리라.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가장 흥미로운 부분은 쌍둥이 자녀들이 태어나기도 이전에 이미 하나님께서 그들의 운명을 결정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긴다라는 말씀입니다. 고대 근동에도 지금과 마찬가지로 장자에 대해서 특별한 혜택이 주어졌습니다. 더 많은 유산을 받고 가족 안에서 리더십을 가지고 또 특별히 이 경우에는 아브라함과 이삭으로 이어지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복들을 받는 것이 바로 장자의 특권이었습니다. 그런데 뭐라고 하시는가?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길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당시의 관습과 완전히 정반대의 말씀입니다. 결국에는 엄마에게 진통이 시작되었습니다. 산고 끝에 출산했는데 이십오 절에 보니 먼저 나온 형은 붉고 털이 많아서 에서라고 불렀습니다.
그런데 정말 대단한 장면을 그 부모가 보게 되었습니다. 출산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산모 입장에서도 그리고 태어나는 아기 입장에서도 목숨을 걸고 하는 것입니다. 이 태어난다는 것 자체 외에는 도대체 다른 것에 신경을 쓸 겨를이 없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에서가 태어나올 때에 뒤에 나온 동생이 에서의 발꿈치를 잡았습니다. 마치 내가 먼저 나가야 하는데, 내가 형이 되어야 하는데 선수를 빼앗겼다라는 것처럼 그 형의 발꿈치를 잡고 나왔습니다. 이 상상만 해도 웃음이 나오고 정말 대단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학자들은 원래 야곱이라는 이름의 뜻이 하나님이 상을 주신다, 하나님이 지키신다 이런 의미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통해서 새롭게 의미가 부어졌습니다. 발꿈치를 잡았다라는 의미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에서와 야곱은 쌍둥이였지만 완전히 다른 성향의 삶을 살았습니다. 에서는 들에서 사냥을 하고 야곱은 조용한 사람으로 장막에 거주하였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어떤 학자들은 이 야곱이 장막에 거주하였다라는 것을 에서보다 좀 더 고귀한 사람이고 또 뭔가 문명화된 사람이다 이렇게 해석하기도 합니다. 제가 생각할 때 아주 흥미로운 것은 이 야곱은 조용한 사람이었다라는 표현입니다. 이 단어는 다른 성경 본문에서는 흠이 없는 완벽한 이런 뜻으로 쓰인 단어입니다. 어찌되었든 이 둘이 부모의 사랑을 나눠 가졌습니다. 이삭은 에서가 가져오는 고기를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에서를 사랑했고 리브가는 야곱을 사랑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런데 이십구 절부터 아주 이상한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야곱이 죽을 쑤었다. 혹시 성도님들은 그 이유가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왜 하필 죽을 쑤고 있었을까? 재미있는 것은 성경이 야곱과 에서의 태어나서 어린 시절부터 장성하여서 그 수많은 이야기들 속에서 오늘의 이 이야기에 집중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학자는 마침 그날이 야곱의 할아버지 아브라함의 소천일이라서 슬픔의 의미를 가지고 팥죽을 끓였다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더 흥미로운 것은 이 단어의 사용에 근거해서 단서 한 가지가 있는데 이 죽을 끓이다라는 동사가 실제로 성경의 다른 본문에 쓰일 때는 교만하게 행동하다, 거만하게 행동하다, 뻔뻔스럽게 행동하다 라는 뜻으로 사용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출애굽기 십팔 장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는 모든 신보다 크심으로 이스라엘에게 교만하게 행하는 그들을 이기셨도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기서 교만하게 행하는 이것과 죽을 수 없다라고 할 때 그 단어가 똑같은 단어입니다. 그리고 출애굽기 이십일 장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람이 그의 이웃을 고의로 죽였으면 너는 제단에서라도 잡아내려 죽일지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기서 고의로라는 부분이 또 죽을 수 없다라는 그 단어와 똑같은 단어입니다. 이것을 그래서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단순하게 야곱이 죽을 끓인, 죽을 끓인 것이 아니라, 우연히 그것을 준비한 것이 아니라 뭔가 의도를 가지고 어떤 목적을 가지고 교만하게 혹은 뻔뻔스럽게 그것을 행한 것이다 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무협지를 자주 본 것이 성경을 볼 때 가끔씩 도움을 줄 때가 있습니다. 보통 무협지에서 보면 원수를 갚기 위해서 기다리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일 년이든 이 년이든 혹은 십 년이든 자신이 이루고자 하는 그 일을 위해서 그 한순간을 노리기 위해서 기다리는 것입니다. 참고 인내하는 것입니다. 어떤 주석가는 이렇게 주석했습니다. 사냥꾼 에서가 사냥당하고 있다. 야곱은 에서를 잘 알고 있었습니다. 사냥 갔다가 돌아오는 에서는 지쳐있고 피곤하고 꼭 먹을 것이 필요하다는 것과 그때에는 특별히 더 그의 판단력이 흐려진다는 것을 오랜 기다림 속에서 완벽하게 파악하고 있었습니다. 삼십 절에 보니 예상대로 에서가 와서 먹을 것을 달라라고 재촉합니다. 삼십일 절에 보니 바로 그때에 야곱이 이렇게 말합니다. 형의 장자의 명분을 오늘 내게 팔아라. 아, 드디어 야곱의 속셈이 등장했습니다. 그토록 오래 기다리던 정말 그가 소원하던 것이 무엇이었는가? 그것은 장자의 명분이었습니다. 지금 이 요구가 그저 즉흥적이 아니라는 것은 이 말이 굉장히 논리정연하고 또 대범하다는 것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마치 갑자기 허를 찌르는 이야기를 하는 것처럼 장자의 명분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분명하게 요구했는지 오늘이라는 단어가 등장합니다. 오늘 형의 장자의 명분을 팔아라. 삼십이 절에 보니 에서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장자의 명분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혹은 장자의 명분이 나에게 무엇인가? 이렇게 번역한 성경도 있습니다. 자기에게는 이것이 대수로운 것이 아니고 팔아도 괜찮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얼마나 야곱이 치밀하고 또 집요한지 삼십삼 절에 오늘 내게 맹세해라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나에게 팔아라. 오늘 내게 맹세해라. 이렇게 반복되는 구조를 보여줍니다. 이건 절대로 우연히 요구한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마치 맹수가 웅크리고 죽은 것처럼 기다리다가 동물이 지나갈 때에 기습하여서 결정적으로 그 목을 물어버리는 것처럼 바로 오늘 이날에 그는 형의 장자권을 낚아채고 말았습니다. 이 흥미진진한 이야기를 보면서 가장 중요한 질문은 이것입니다. 이렇게까지 했어야 했는가? 앞에서 말씀드릴 때 야곱은 조용한 사람이다 라는 그 단어의 의미가 완벽하다 혹은 흠이 없다라는 그런 의미로 다른 곳에서 쓰인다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것이 마치 풍자처럼 느껴집니다. 야곱은 조용하고 완벽해 보였지만 그 속은 엄청나게 음흉했다라는 것입니다. 그가 태어날 때 형의 발꿈치를 잡은 것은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그의 본성이었고 살아있는 목표였습니다. 그런 야곱이 결국에는 에서의 약점을 노려서 형의 장자권을 가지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렇게까지 했어야 했는가? 아주 흥미로운 것은 야곱이 분명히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을 알고 있었을 것이다 라는 점입니다. 대부분의 어머니들은 어떻습니까? 자녀들이 태어날 때 상황을 아주 생생하게 기억하고 계십니다. 어떻게 리브가가 그것을 잊을 수 있겠습니까? 자신이 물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분명히 약속하셨습니다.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리라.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이 약속은 형제가 태어나기도 이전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이며, 그러므로 그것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친히 이루어주실 하나님의 목표였습니다. 리브가는 수도 없이 야곱에게 그 이야기를 들려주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야곱은 어떠했는가? 그가 가진 모든 지혜와 능력을 동원해서 그 장자권을 갈취했습니다. 누가 봐도 정직하지 않은 방법으로, 누가 봐도 간교한 방법으로 장자권을 가진 것입니다. 로마서 구 장에 보면 이 에서와 야곱의 이야기에 대한 바울 사도의 설명이 등장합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또한 리브가가 우리 조상 이삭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는데 그 자식들이 아직 나지도 아니하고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아니한 때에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부르시는 이로 말미암아 서게 하려 하사 리브가에게 이르시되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나니 기록된 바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하심과 같으니라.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리라 하셨으니 그런즉 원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다른 박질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리브가를 잉태하게 하시고 에서와 야곱을 태어나게 하심으로 보여주고자 하신 것이 무엇인가? 그것은 하나님의 일하심은, 그분이 인간을 다스리심은 사람이 무엇인가 노력하거나 자신의 노력으로 쟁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을 받는다는 그 이유 하나 때문에 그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게 된다는 것을 보여주시고자 하는 것입니다. 에서든 야곱이든 둘 다 악한 사람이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은 야곱에게 있었습니다. 그가 태어나기도 이전에 야곱을 이미 사랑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이것을 알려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야곱은 당돌하게 그 하나님의 섭리와 마치 상관없는 것처럼 자신의 인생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미 약속하셨다는 그 사실을 알았습니다. 그것이 언젠가 이루어질 것이라는 것도 알았습니다. 그런데 마음이 불안했습니다. 오히려 모든 것을 동원해서 그것을 가져야만 하는, 자신의 힘으로 성취해야만 하는 바로 그런 사람이 야곱이었다는 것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결국에는 장자권을 넘긴다고 에서가 맹세했을 때 야곱이 속으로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하, 드디어 됐다. 내가 이것을 가진 거야. 이건 내 능력으로 가진 거야. 역시 나는 너무 대단해. 자기 자신을 향한 감탄, 자기 자신을 한없이 높이는 그 교만한 마음이 가득해졌을 것이 틀림없습니다. 얼마 전에 한 사기 사건이 한국에서 크게 이슈가 되었습니다. 소위 청담동 주식부자로 알려진 이희진 씨의 구속 사건입니다. 겨우 서른에 불과한 청년이 수천억대 자산가로 자신을 소개하고 자신이 추천하는 주식을 사면 수익을 낼 수 있다고 사람들을 속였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부당이득을 취했습니다. 피해자가 무려 삼천 명이고 피해액이 수천억 원이라 합니다. 아주 흥미로운 것은 이 사람이 자신을 소개하는 내용입니다. 이렇게 소개합니다. 나는 나이트클럽 웨이터와 막노동을 전전하던 흙수저였지만 주식 투자로 수천억대 자산가가 됐다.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한마디로 자신이야말로 자수성가한 사람이다. 이렇게 사람들에게 어필한 것입니다. 아, 너무 매력적이죠. 사람들은 그의 소셜 네트워크를 통해서 스스로의 힘으로 이루어낸 엄청난 부를 보았습니다. 겨우 삼십에 개인 수영장을 가진 빌라와 수십억 하는 차를 타고 다닌다면 누가 그에게 넘어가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그것은 사기로 밝혀졌습니다. 순진한 사람들을 속여서 거짓으로 주식을 팔고 사기를 친 것입니다.
인간이 타락한 이후에 그들은 모여서 하늘까지 닿고자 바벨탑을 쌓았습니다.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서 우리의 이름을 내자. 그렇게 힘을 모았습니다. 인간이 어떤 것을 이루고 그것을 통해서 결국에는 그 목적으로 자신의 이름을 내는 것은 그 인간의 타락한 본성이라 여겨집니다. 저는 야곱을 통해서 인간의 타락한 본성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신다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신 주권과 그 반대편에 서 있는 스스로 어떤 것을 이루고자 하는 그 인간 사이의 긴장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로마서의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것은 그분의 주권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은 그 누구 감히 거절할 수 없습니다. 저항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뜻대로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는 자를 불쌍히 여기십니다. 오직 하나님의 주권을 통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세워지며 하나님의 구원이 이루어져 가는 것을 바울 사도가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야곱은 마치 이희진 씨를 바라보며 어리석게 사기를 당한 그런 사람과 같습니다. 자신만의 자수성가를 꿈꾸는 사람입니다. 존재하지 않는 허상을 쫓아가는 것과 같습니다. 그는 마음속에 이미 바벨탑을 쌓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눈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인생은 스스로 개척하는 것이며 인생은 내가 만들어가는 것이며 내가 나의 길을 걸어가야 되기 때문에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장자권을 차지하기를 주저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께서는 자수성가가 존재한다고 생각하십니까? 아주 흥미로운 것은 자수성가로 알려져 있는 세계 최고의 갑부 빌 게이츠를 사람들은 각각 다르게 판단한다라는 것입니다. 연합뉴스를 찾아보니 어떤 기사에서는 빌 게이츠를 자수성가한 사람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근데 실제로는 어떤가? 빌 게이츠는 미국의 서부의 명문가에서 태어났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그 주의 변호인협회 회장이었습니다. 할아버지는 대은행가이고 증조부는 시애틀에 있는 한 은행의 설립자였습니다. 어머니는 워싱턴 대학의 사무처장을 지냈습니다. 그는 사립학교에 다녔습니다. 가난한 사람들은 아마 구경도 못 해봤을 컴퓨터를 만지면서 열세 살부터 컴퓨터 프로그래밍을 배웠습니다. 그가 다닌 고등학교는 매우 드물게 컴퓨터 동아리가 있었습니다. 또 그가 워싱턴 대학의 컴퓨터실을 쉽게 출입할 수 있었습니다. 어떤 기사에서는 이렇게 적어놓았습니다. 빌 게이츠는 미국에서 태어난 것부터가 행운의 시작이었다. 미국은 군사적 필요에 따라서 막대한 예산을 투입해서 컴퓨터와 인터넷을 개발했고 그것의 언어는 모두 영어였기 때문이다. 이런 사회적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곳은 당시에 지구상에 미국밖에 없었다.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이 모든 사실을 정직하게 바라본다면 빌 게이츠가 자수성가했다는 말에 웃음을 지을지도 모릅니다. 그의 노력과 헌신을 부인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그는 거시적인 관점에서 보았을 때에 그 어떤 신적인 존재가 주권적으로 허락하신 모든 환경의 조합에 따라서 지금의 위치까지 다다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잠언 십육 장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십구 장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람의 마음에는 많은 계획이 있어도 오직 여호와의 뜻만이 완전히 서리라. 시편 백이십칠 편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성경은 절대로 인간의 자유로운 선택을 부인하지 않습니다. 혹은 인간이 하나님의 뜻대로 그저 움직이는 로봇이라고도 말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그 모든 인간의 생각과 계획과 노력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인도하시며 이루시며 성취하시는 이는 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강력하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저와 그리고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과연 어떻습니까? 혹시 우리는 오늘도 우리만의 자수성가를 꿈꾸고 있지는 않습니까? 미국에 유학 왔습니다. 칼빈 신학교의 석사과정에 들어가서 논문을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보통 한 학기를 준비합니다. 그런데 저는 너무 자신이 없어서 남들보다 두 배 기간인 일 년을 준비했습니다. 정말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우여곡절 끝에 논문이 쓰여지고 졸업이 확정되고서는 아내에게 신이 나서 이야기했습니다. 감격에 젖어서 이야기했습니다. 진이야, 봐봐. 오빠가 이렇게 열심히 했어. 내가 이미 앞을 내다보면서 일 년 전부터, 일 년 전부터 열심히 준비해서 이렇게 저렇게 준비를 잘해서 드디어 졸업을 하는구나. 제 나름대로 감격에 젖어서 이야기했습니다. 그때 아내가 한마디 했습니다. 오빠, 오빠가 그렇게 했다 해도 하나님이 막으셨으면 어떻게 졸업을 해? 오빠가 그렇게 해서 된 게 아니라 그건 하나님이 하신 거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한순간 멍했습니다. 망치로 머리를 맞은 것 같았습니다. 유학까지 와서 공부하면서 도대체 공부 가운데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모든 과정 속에서 나를 긍휼히 여기셨음을 잊어버리고 졸업이라는 영광에 취해서 한껏 저 자신을 높인 것이었습니다.
인생을 당연히 열심히 살아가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이루시, 하나님이 이루시는 것을 믿고 열심히 살아가는 것과 내 인생을 내가 만들어간다고 생각하면서 열심히 살아가는 것은 겉으로는 비슷할지 몰라도 완전히 근본적으로 차이가 있습니다. 그 두 가지의 인생의 차이는 그 결과 앞에서 나타납니다. 믿음의 사랑의 성공은, 믿음의 사람의 성공은 그 사람의 사랑스러운 겸손으로 나타날 것입니다. 악한 자의 성공은 그 사람의 악취나는 교만으로 나타날 것입니다. 혹시 우리는 우리가 살아가는 길을 보면서 내가 이 모든 것을 해냈다고, 내가 해냈다고 너무나 뿌듯하고 흐뭇하고 자수성가의 신화에 빠져서 혹시 나에게 모든 영광을 돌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성경은 그것을 교만이라고 말합니다. 야고보서 사 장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교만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마음이 높아지는 것입니다. 여기서 물리치신다라는 동사는 군대를 세워서 대치하는 것, 혹은 전쟁을 위해서 병사가 정렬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교만한 자는 이미 하나님과 담을 쌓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전쟁의 상태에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자를 그만큼 싫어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겸손한 자는 은혜를 주십니다. 잠언 삼 장에 보니 말씀합니다. 진실로 그는 거만한 자를 비웃으시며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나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어떤 학자는 이 겸손의 문자적 의미를 자기 자신을 구부리는 것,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자신을 굽히는 것입니다. 절대자이신 여호와, 내 인생의 주권자이신 여호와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자에게 은혜를, 그분의 호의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말씀을 묵상하면서 아버지 하나님 앞에서 한없이 겸손해지는 우리가 되기를 진심으로 원합니다. 신앙의 성숙이라는 것은 우리가 뭔가 대단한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뭔가 대단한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것도 아닙니다. 세상 사람들이 볼 때에 우리의 인생이 대단할 수도 있고 혹은 아닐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우리의 최선을 통해 빌 게이츠처럼 시대에 남을 만한 사람으로 모든 여건 속에 만들어 가실 수도 있습니다. 혹은 우리의 최선에도 불구하고 아무도 우리를 기억하지 못할 그저 그런 평범한 사람으로 만들어 가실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미래를 결정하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시지 내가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의 현실 속에서 우리가 기억할 것은 우리의 신앙의 척도라는 것은 우리가 경험하는 그 인생의 결과물에 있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진정한 신앙의 성숙은 위대한 내가 만들어내겠다는 그 신화적인 자수성가를 거절하고 버리는 것입니다. 오히려 나의 아버지이신 여호와 하나님을 더 의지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나의 이룬 것들은 오직 하나님께서 그분의 섭리와 지혜와 능력과 은혜로 그것을 이루셨음을 고백하고, 하나님이 역사하시지 않으면 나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고백하는 것이 신앙의 성숙입니다. 너희가 나에게 붙어있지 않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열매를 맺을 수 없다라는 그 예수님의 말씀이 날이 갈수록, 나이가 들수록, 시간이 지날수록 더 절절하게 나의 영혼 속에 고백되는 것이 신앙의 성숙입니다. 그 고백 가운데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는 것이 참된 성숙의 성도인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야곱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인생을 스스로 개척하기를 주저하지 않았던 사람입니다. 그는 자신의 인생을 스스로 완성하고자 했습니다. 전형적인 자수성가형의 인간이라 부를 수 있습니다. 세상은 이런 인간을 높이며 이런 인간에게 영광을 돌립니다. 성경은 인간의 노력을 존중합니다. 그러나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이 우리의 인생을 붙들고 계시며 오직 그분의 은혜로 우리를 선택하시고 우리를 이끌어 가신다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이 모든 영광을 받으실 유일한 대상입니다. 우리 모두가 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을 우리의 영혼에서부터 인정하고 그분의 인도하심과 돌보심 가운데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 모두가 삶 가운데 우리의 모든 것을 이루시는 여호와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고 바로 그렇게 복된 인생을 살아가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